안녕하세요. 정영심마음연구소 나비의 정영심입니다. 쉼, 시가 있는 시간 여덟 번째 시입니다. 사람의 가슴에도 레일이 있다. 오인태. 그 여름 내내 기차는 하필 잠들지 못하는 늦은 밤이나 너무 일찍 깨워버리고야 마는 새벽녘에야 당도해서 가슴을 밟고 지나갔다. 사람의 가슴에도 레일이 있는 것을 그해 여름 그 역 부근에 살면서 한 사람을 난감하게 그리워하면서 비로소 알았다. 낮 동안 기차가 오고 또 지나갔는지는 모를 일이다. 딸랑딸랑 기차의 당도를 알리는 종소리는 늘 가슴부터 흔들어 놓았다. 그 순간 레일 위에 어떤 금속이나 닳고 닳은 침목의 혈관인들 터질 듯 긴장하지 않았으랴. 이어 기차는 견딜 수 없는 육중한 무게로 와서는 가슴을 철컥 철컥 밟고 어디론가 사라져갔다. 아주 짧게. 그러나 그 무게가 얼마나 오래도록 사람의 가슴을 짓눌렀는지를 아, 기차는 모를 것이다.